다, 다매형, 그 쿠키는 ancient legendary 다덤벽을 이겨.
뭐, 뭐라고요?
난 이미 바요 누나가 처참히 패배하는 미래를 보았다.
자, 잠깐, 바요 누나가 위험해. 어쩌면 이 모든 것이... 누, 누나, 나 급하게 가야 할 곳이 있는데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몰라서 누나 얼굴 보러 왔어.
응? 아, <laughs> 약속이야?
돌아올 수 있으면 올게. 응응. 누나 괜찮아? 망할, 정말 최강 쿠키란 말인가? 어떡하지? 누나는 일단 왕국에 가있어. 뒤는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 이 쿠키 분명 샌드위치 좋아 누나도 안 되겠지? 와중에 바요 누나 돌 안 때리고 눈 꼭 감은 거 졸기. 아, 아무튼 아, 드디어 때가 온 건가?
무슨
<laughs> 얘 왜 춤추냐고요? <laughs> 할머니 보고 왔거든요. 할머니, 저예요, 저.
반갑구나, 반가워.
또 쿠키 만드시는 거예요? 야, 귀엽게 춤춰라. 과자로서 본분을 다하고 싶어? 확 그냥 먹어버릴라.
쿠키런 킹덤.